이 판 지는 사람, 꼴등하는 사람 입수하기.
예! 아프리카! 어디 마트 갈 거지?
어, 맞.
여기 송천동에 롯데마트를 들리는 게 낫.
롯데마트 가자.
왜냐면 완주로 여기서 바로 가면 가는 길에 큰 마트가 없어. 그 아홉 시 이후에 술집이 안 하는 줄 착각하고 있다가 난 수도권에 있다고 왔으니까 지금 안 하거든, 아홉 시 이후에 술집을. 그래서 그 생각하고 당연히 센척만 하고 들어가지 했는데 갑자기 형, 근데 진짜 파티로 가네? <laughs> 고기를?
너 이렇게 사야지.
어, 이렇게 두 개 산다고?
어어.
도영이가 다 먹어? <laughs>
형, 하루 종일 먹을 거야. 잘 거야, 가서?
어, 도영이가 먹어.
아, 근데 아마 나도
잘 거야?
먹어, 먹어.
많이 난 나도 많이 먹을 예정.
먹어, 먹어, 먹어. 오늘 저희는 글램핑을 하러 왔습니다.
아.
오, 좋네.
어. 자, 내가 문은 열어줄게. 자, 고기.
뭐라고?
컵.
째로, 째로 마실 거잖아.
이 컵 빨간색 컵에다 해.
근데 이거는 이탈리아식도 아닌 것 같은데.
왜?
한국식, 한국식 파스타, 한국.
도영아, 요리 독일에서 배웠어?
나는 항상 해 먹어서.
진짜 잘 먹는다. 글램핑 왔는데 옆에서 운동하고 있어요.
야! 너무 아까운데?
마지막에 맞춘 사람 입수.
와!
바로 입수 가나요? 도영이 바로 입수 가나요?
형, 잠시.
<laughs> 도영이가 바로 입수를 해버렸습니다.
존나 시원해. 빨리 들어와, 그냥 들어와.
시원해?
너무 좋아.
아니, 입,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입수하는 걸 찍을라 했는데 입수를 하고 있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시 할까?
아, 형은 이게 힐링이야.
왜, 왜, 왜? 뭐, 뭔데?
나, 나는 너네만 봐도 좋아. <laughs> 난 너네만 봐도 좋아.
하면.
도영아. 왜, 왜? 입수시켜.
입수.
알았어, 알았어.
상의 탈의.
아, 알겠어, 알겠어.
상의 탈의. 아!
Send me off with the words of a lullaby.
왜? 형, 왜 무는 거야?
애들이 놀다가 피곤했나봐요. 자고 있습니다.
음!
Standing underneath the lights,
싱거워?
먹기만 하다가
look into each other's eyes.
존나 뜨거워 형. 손가락 익을 것 같아.
Tired snowflakes are coming down,
이 판 지는 사람, 꼴등하는 사람 입수하기.
collapse into water when they
꼴등이 없었대.
일 등하고 이, 삼 등 가리기 할래?
hit the ground.
일 등 나가고
이, 삼 등 가위바위보 하자.
I hear the sound of empty streets.
끝까지 붙이기.
아니, 가위바위보. 아, 붙이기 해서.
I can promise you're the only thing I see. Hold my hand and hear the words I say. Close your eyes and let us fade away.
한 봐봐. 나를 없는 것 같아.
Build a secret place for you and me.
없었어.
남자야.
Let our minds be caught up in
아, 나는 좀 망설였을 것 같아.
아, 추워. 빨리 가, 형. 빨리 들어가.
도영아, 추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laughs> 아, 사다리 한 번 하고 왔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야, 사다리 들고 올걸.
quiet voices in the night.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Time is running out of sight.
다를 게 어딨어?
<laughs>
Lonely wind is passing by,
와, 진짜 미쳤다.
와.
tries to carry all the
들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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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야, 빨리 나와.
whispers back
<laughs>
야, 진정한, 진정한 해병이다. 시작, 시작, 가자, 가자, 가자.
형, 여기서 나도 아까 했어.
when we talk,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역시. 아, 좋아, 좋아.
making echoes as we walk.
빨라, 빨라, 빨라.
와, <laughs> 장난 아닌데?
어, 빨라, 빨라.
몸에 익혀져 있어.
아, 단발.
이미 익혀져 있어.
아, 단발 빨라. 그럼, 그럼, 그럼.
어.
단발 빨라.
It's like a made up place.
저희는 글램핑장에서 재밌게 놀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잘 잤어?
음.
아, 어제 예찬이 소개를 안 했는데 <clears throat> 예찬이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자기소개?
<laughs> 자기소개.
뭐라 하지? 어, 성준이 형 후임이고 스물여덟 살 분당 사는 김예찬이라고 합니다.
음.
<laughs>
되게 잘생겼어요.
아, 형이 또 그런 말 하면은.
도영이보다는 선임이에요. 도영이가 지금 막내여서 또 이렇게 하면은 <laughs> 도영이는 저번에 같이 저랑 걸었던 아쉽고 그런 마음에 또 다시 보고 싶어서 독일 가기 전에 같이 또 전주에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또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어, 따라하네.
저희는 화심순두부에 가서 순두부를 먹고 산속 등대라는 곳에 왔습니다. 슬리퍼로 목적지에 제일 가깝게 던지기.
어, 그래, 그게 낫다.
어. 그래서 신중해야 돼, 진짜. 잘못했어.
선 넘네.
손 넘네.
<laughs>
선 넘네.
어, 손 넘네. 손 시계 넘네 아주 그냥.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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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와!
어! 어!
야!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걸 어떻게 이겨?
어! 어! 어, 됐어, 됐어. 난 됐다.
집중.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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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도영이를 보내주려고 전주역에 왔습니다.
요번에 전주 와서 사실 전주 시내는 많이 안 봤고 완주군 소양 거기 가서 한 하루 놀았는데 되게 재밌었어.
응. 응.
글램핑 가서도 너무 잘 놀았고 그 다음에 나와서도 오늘 아침에 캠핑장 나와서도 산속 등대? 거기도 되게 괜찮았고 너무 잘 돼 있었어.
어, 어, 어.
그래서 신발 던지기 아주 기억에 많이 남아.
<laughs>
뭘로?
그거 이십오 도짜리예요?
이거? 이거, 이게 이거죠?
네.
이거는?
음.
이거는
그거는 이제 병에 드는 거 똑같아요. 이십오 도.
이거는 삼백칠십오, 이건 칠백 밀리리터.
아, 아, 칠백 밀리리터짜리.
예, 예.
뭐야?
일박 이일 동안 재밌게 놀고 전주역에 왔습니다. 도영이가 이제 갈 시간이 됐어요. 도영이가 독일에 가고 내년에 여름에 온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또 각자 잘 생활하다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갈게요.
응, 가. 조심히 가고.
내가 들어가고.
내년에 봐.
갈 때 또 연락 줘.
알았어.
아, 가.
가.
응.
재밌었어.
조심히 가.
어, 안녕.
다음에 봐.
고생했어.
아, 재밌었어.
<laughs> 어.
<laughs>